뭐야, 벌써 1년이 다 지난 거야? 한 것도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이제 곧 2020년입니다. 새로운 기대와 포부로 2020년에는 꼭 원하는 걸 이루고 말겠어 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2020년도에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전에 아이를 키우면서 어떻게 유튜브로 창업을 했는지 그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은 네, 엄마는 유튜브로 연봉 번다 이 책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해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요, 무조건 잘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말 이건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바로 손으로 쓰는 겁니다. 네, 어떤 사람은 뭐 1000번 써야 된다, 뭐 100번 써야 된다 막 그러는데요. 저는 숫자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한 번이라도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 2019년 다이어리를 보면요, 전 무조건 다이어리를 받으면 첫 페이지에 이렇게 씁니다. 글씨는 좀 못 쓰지만 2019년 골 해갖고 첫 번째가 책 출간이었어요. 네, 책 출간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인기 유튜버 되기, <laughs> 다이어트 5kg, 제가 이것도 이루었고요. 첫 번째가 책 출간이었기 때문에 제가 2019년 1월부터 한 거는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날 때마다 제가 쓰고 싶은 책 원고를 썼습니다. 뭐 잘 쓰든 못 쓰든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목표를 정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루기 위해서 내가 시간이 날 때마다 원고를 썼다는 거고요. 뭐 중간중간 너무 바빠서 한 50페이지 정도밖에 쓰지 못했는데 너무 신기한 게 7월에 출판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길벗 출판사에서 책을 출판하실 생각이 있냐고. 그래서 제가 원고를 쓰고 있다 그랬더니 아, 그러면 자기네랑 계약을 하자 그래서 7월에 계약을 했고요. 나머지 원고를 집필해서 정말 집중적으로 집필해서 11월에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목표를 맨 첫 번째 쓰기만 했고요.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틈틈이 준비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막 출판사를 찾아다니고 원고를 완벽하게 쓰고 그런 것도 아닌데 정말 올 해가 가기 전에 이 책을 출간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정말 제가 중요한 거는 무조건 내가 원하는 것을 손으로 써라 라고 말해드리고 싶은데요. 2020년도에 내가 원하는 것을 손으로 써야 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시간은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기 때문이에요. 와, 정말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는 시간인데요. 1년 또 금방 지나갔잖아요. 정말 제가 틈틈이 쓰지 않았으면 정말 11월에 정말 이 해가 가기 전에 막바지에 11월 말에 책을 냈는데요. 제가 만약에 손으로 쓰지 않았다면 더 많은, 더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하느라고 이 1년이 지나갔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잡을 수 없는 시간을 잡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정말 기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시간을 잡는 방법, 기록. 네, 나에게 떠오른 영감, 아이디어, 그리고 내가 꼭 이루고 싶은 목표를 내가 정말 바위에 새긴다는 마음으로 한번 꼭 적어보세요. 내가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는 다이어리, 또 책상 앞, 주방 앞에 내가 이루고 싶은 목표를 꼭 손으로 써서 적어놓길 바랍니다. 두 번째, 내가 손으로 써야 하는 이유는요. 마트에서 장 볼 때 보면 있잖아요. 내가 분명히 만두를 사러 왔는데 떡만 이만큼 사온 적 있죠. 막 시식코너에서 막 떡 먹고 베이컨 먹고 막 하다 보면은 <laughs> 정작 필요한 건 만두였는데 만두국 끓이려고 했는데 떡만 사오고 막 베이컨 사오고, 아 잠깐만 이게 아닌데 싶은 적 있죠. 저는 그거랑 마찬가지 생각해요. 그래서 마트 갈 때 리스트 적잖아요. 내가 오늘 꼭 사야 되는 거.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인생도 딱 2020년 시작이 됐는데 오, 더 재밌는 것, 또 더 급한 것, 또 주변 사람 도와줄 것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맞다, 2020년에 내가 이거 하고 싶었는데 또 깜빡하고 한 해가 지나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마트에 가면 1+1, 네, 플러스 상품에 끌려다니다가 정말 내가 원하는 걸 하지 못하는데요. 우리 인생에는 진짜 많은 유혹이 있잖아요. 그리고 시간은 빨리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원하는 리스트를 적어서요. 1년에 진짜 원하는 거 10가지 적으면 그 다음에 이제 매월 있잖아요. 그러면 그 매월 내가 해야 되는 목표를 또 적습니다. 반드시 이거는 이루자 하고 적습니다. 그러고 보면 오늘 내가 하루 해야 할 일이 또 보입니다. 그럼 그걸 적고요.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적다 보면 내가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생각이 납니다. 듬성듬성 하더라도 막 쓴 글씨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써 놓으면 그것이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이끌더라고요. 네, 그래서 꼭 손으로 써야 된다는 거고요. 세 번째 이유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표현인데요. 아들아, 머뭇거리에게는 인생이 짧다라는 책을 쓰신 강헌구 님이 책에서 쓴 표현이에요. 무슨 표현이냐면 연필로 쓴 기도라는 표현이 있는데 그 말이 저한테 참 와닿더라고요. 우리가 내년에 이루고 싶은 거, 원하는 걸 쓸 때 사실 써봐요 하면 쉬울 것 같죠? 또 생각이 안 나요. 뭐 10억? 뭐 2억 매출? 또 마음에 안 왔잖아요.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하면서 막 전화하고 막 카톡하다 보면 아이, 내일 쓰자 이러고 미룰 때가 많거든요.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을 쓰려면 연필로 쓴 기도라는 표현처럼 기도를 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새해가 가기 전에 하루나 또 한 반나절 정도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내가 내년에 진짜 이루고 싶은 건 뭔지 적는 시간을 가져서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연필로 아니면 펜으로 내 다이어리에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때 쓸 때, 마음을 담아서 쓸 때 정말 내 삶이 내가 원하는 목표와 방향으로 갈 거고요. 그 목표와 방향에 맞게 도와주는 사람, 또 도와주는 일, 좋은 일들이 같이 따라올 겁니다. 네, 그래서 이 쓰는 것은 바로 기도와 같다라는 마음에서 꼭 한번 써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2020년 저의 첫 번째 골은요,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는 겁니다. 네, 여러분 많이 홍보해 주시고 아직도 구입 안 하신 분 있으면 꼭 사서 읽어보시고요. 또 많은 분들에게 또 선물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새해 목표는 무엇인가요? 한번 써보시고요. 또 저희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또 많은 분들이 보고 또 응원과 좋은 에너지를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새해에도 좋은 모습으로 맘스라디오 여러분께 찾아갈게요. 감사합니다.